원티드 일 호 직원 전찬주라고 합니다. 팀장을 맡고 있고요. iOS 앱 개발하고 있는 개발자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로 원티드에 입사한 지 정확히 삼 개월이 된 앱팀 김은영입니다.
계산해보니까 오 년 오 개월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co-founder 외에는 첫 직원이기도 했고 좀 작은 회사다 보니까 개발한 것들이 계속 눈에 보여서 재밌어서 다녔던 것 같고요. 글로벌로 진출하다 보니까 더 할 수 있는 파이가 많아졌고 원티드의 사업 모델이나 방향성에 대해서 들었을 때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같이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전 회사가 일본 회사였어서 제가 유저로서도 경험이 있었고 한국인 커뮤니티에 참가를 했었던 것도 원티드에서 장소를 제공해 주셨어서 따뜻한 기억이 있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저희가 피오라는 기획 직군이 없었어요. 그래서 개발자의 시선이나 디자이너의 시선에서 좀 얘기들이 오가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시행착오를 좀 많이 했었는데 지금에는 규모도 커지고 전문적인 피오분이나 큐에이분들이 오셔가지고 개발하기 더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iOS 개발팀 따로, 안드로이드 개발팀 따로인 회사가 오히려 일반적인데 원티드에 와서 하나의 팀으로 되어 있어서 안드로이드에선 이런 방식으로 구현을 하고 이야기를 풀어내는구나 라는 관점에서 이해를 할 수 있고 좁아질 수 있는 시야를 조금씩 점점 넓혀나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스쿼드라는 조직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프로젝트 시작할 때 기획이 나왔을 때부터 개발자들이 피드백을 충분히 낼 수 있고 그런 것들이 반영된 프로젝트를 본인이 직접 개발할 수 있는 게 원티드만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하게 iOS 개발 하나뿐만 아니라 서버 개발이라던가 마케팅이라던가 다양한 이벤트에 참가할 수 있는 것도 있어서 인사이트도 얻기도 하고 개인의 성장도 같이 공동으로 도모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지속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맛있는 음식을 같이 나눠 먹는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장비가 나오거나 이랬을 때 다 한 번씩 눌러보기도 하고 서로 그런 것들을 교류하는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외에서 하는 컨퍼런스 영상이 이제 유튜브에 공개되면 링크를 늘 공유해 주시기도 하고 그 디바이스에 대한 당근마켓 시세라던가 정말 생활적인 <laughs> 부분에 대해서 공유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편하게 자, 본인이 갖고 있는 지식을 저희한테 공유해 주시고.
개발만 잘하는 것보다는 커뮤니케이션도 적극적으로 할 수 있고 소통하면서 서로 피드백하면서 배울 수 있는 개발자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